건축공학과는 사람들이 생활하는 공간을 보다 안전하고 편리하게 만드는 건축 구조물과 시스템을 연구하고 설계하는 학과입니다. 건축 디자인이 미적 측면을 강조한다면 건축공학은 건물의 구조적 안정성, 내구성, 에너지 효율성, 환경 적합성을 중심으로 다룹니다. 즉, 아름다운 건축물을 실현하기 위해 필요한 과학적 기술적 토대를 마련하는 학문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 학과는 수학과 과학에 흥미가 있고 실제 건축 구조물이 어떻게 만들어지고 유지되는지 궁금한 학생에게 적합합니다. 건축 설계의 창의성과 더불어 이를 실현할 수 있는 과학적 지식과 공학적 사고를 동시에 키우고 싶은 학생, 나아가 건축 현장에서 안전과 지속 가능성을 보장하고 싶은 학생에게 추천됩니다. 개설 대학을 보면 서울 지역에는 서울대, 고려대, 연세대, 한양대, 중앙대, 건국대, 홍익대 등이 있으며 수도권에는 인하대, 아주대, 경기대, 가천대 등이 있습니다. 지방에는 부산대, 경북대, 전남대, 전북대, 충남대, 충북대, 강원대, 울산대 등 전국의 주요 대학에서 건축공학과가 개설되어 있습니다. 졸업 후 진로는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째, 건축 구조 및 시공 분야에서 건축 엔지니어, 구조 설계자, 시공 관리자, 안전관리자로 활동할 수 있습니다. 둘째, 연구개발 분야에서 건축 자재 개발, 친환경 에너지 건축, 스마트 빌딩 기술 연구 등 새로운 기술을 개발할 수 있습니다. 셋째, 공공기관이나 기업에서 건설 정책, 도시개발, 건축 안전 규제와 관련된 업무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고등학교 시절 과목 선택 전략을 보면 수학에서는 미적분과 기하 과목을 통해 분석 능력을 기르고 과학에서는 물리학과 화학을 중심으로 학습하는 것이 좋습니다. 일반 선택 과목으로는 수학, 물리학, 화학이 기본이며 진로 선택 과목으로는 물질과 에너지, 화학 반응의 세계, 전자기와 양자, 기후변화와 환경생태 같은 과목이 학문적 기반을 넓혀줍니다. 융합 선택으로는 융합과학 탐구, 매체 의사소통 과목이 도움이 됩니다. 학생부 활동으로는 과학공학 동아리, 건축 구조물 모형 제작, 건축 설계 공모전, 친환경 건축 프로젝트, 과학 전람회 참가 등이 좋은 경험이 됩니다. 실제 건축물을 설계하고 제작하는 과정을 체험하거나 지역 사회의 건축 문제를 분석하고 개선 방안을 제시하는 활동도 학과 연계성을 높여줍니다. 결국 건축공학과는 창의적인 건축 디자인을 실제로 구현할 수 있도록 기술적 과학적 기반을 마련하고 안전하고 지속 가능한 건축물을 만들어가고자 하는 학생에게 열려있는 학과입니다. 고등학교 시절부터 수학과 과학을 충실히 공부하고 다양한 탐구 경험을 쌓는다면 대학에서는 미래의 건축 환경을 책임지는 핵심 전문가로 성장할 수 있을 것입니다.